존경하는 박덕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후보자님.
네.
후보자가 생각하기에 선관위 위원으로서 가장 갖춰야 할 덕목, 역량 간단하게 말씀 좀 해주세요.
네. 중앙선거관리위원은 민주주의 제도를 수호하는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거기에 따라서 중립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요.
예, 그 중립성이 됐습니다.
또 그 절차도 투명하고, 예, 예.
예, 중립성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고, 저도 뭐 정치적 중립 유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만, 지금 우리 후보자께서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대법관 증원, 또 사법개혁 뭐 이런 것이 지금 여당이 생각하는 그런 방향하고 지금 맞으시는 것 같아요.
예, 예. 네.
지금 이제 여당들이 이렇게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,
네.
근데 제가 이렇게 보면 선관위원이 된다면 정말 정치적 성향을 배제하고 중립적으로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문이 듭니다. 특히 아마 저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국민들께서도 이렇게 중립적 의문을 지킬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 정도로 저는 되고 있다고 보는데, 화면 좀 봐주세요.
네.
지금 이제 후보자는 선거에도 직접 참여를 하셨고, 또 법률지원단의 윤리심판원까지 하셨고, 또 특정인에 한하지 않고 여러 사람을 거치면서 민주당에서 지금 활동을 한 경력이 상당히 많이 있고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보면 성향도 여당이 추진하는 데 초점을 맞추시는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상당히 이게 우려가 됩니다. 지금 저희 국민들이 또 부정선거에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시잖아요.
네, 예.
저는 부정선거에 대해서 동의하지는 않는 사람입니다만은, 그래서 사전투표도 해야 된다고 저희가 지역구에서도 이렇게 활동을 했었는데, 이런 우려에 대해서 우리 후보자님이
네. 네. 네.
이 우려를 어떻게 불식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?
네. 지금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상당히 뼈아프게 받아들이겠습니다.
그러나 이제 굳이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, 예.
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. 시간이 없으니까.
옛날에 활동했던 부분은 이제 비당원으로서 당원 당적을 가진 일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. 그리고 예,
아니, 이제 저는 당원을 갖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선거에도 참여를 했고 또 여러 가지 민주당에서 뭐 고문이라든가 심판원장이나 이렇게 지지선언도 하고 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은 당원보다 더한 그런 지지 성향을 갖고 있다고 이렇게 볼 수뿐이 없어요.
예, 예, 네, 예,
이거 다 이렇게 물어보면 모든 국민들이 이런 분이 공정하게 할 수 있겠냐, 편향적으로 이렇게 하지 않고 공정하게 할 수 있겠냐는 의구심이 들 수뿐이 없잖아요.
네,
그죠? 바꿔서 생각을 해보시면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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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
그죠? 그런데 이것이 지금 사회생활 하시면서 쭉 이런 성향을 보여왔기 때문에 이것이 하루아침에 29조가 바뀌겠나. 저는 그것이 크게 우려가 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보면 이제 다시 화면 좀 봐주세요. 윤리심판원장 재직 당시입니다. 그래서 코인 투자로 논란이 된 김남국 전 의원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국회의원 자격에 문제가 있다고 밝혔죠.
네, 예.
지금도 생각은 여전하신 거예요?
저는 어떤 특정 행위에 관해서는 그쪽 맡은
아니, 이 생각이 유효하냐 안 하냐만 얘기해 주세요.
예, 지금 그 말에는 지금도 뭐 잘했다고 봅니다.
유효하다고요.
예, 예, 행위가 잘못된 것에 관해서는, 네,
그런데 예, 지금 김남국 전 의원이 지난 7월에 이재명 정부의 디지털 소통 비서관으로 임명됐거든요.
네.
이런 분이 비서관이 된 거는 그러면 잘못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 부분에 관해서 인사권에 관한 문제라서 제가 조금 말씀드리기가, 예, 예, 예.
아니, 그러니까 인사권은 이제 대통령이 하시는 거고, 그러니까 우리 후보자가 지금 아까 그 생각이 여전히 유효하다고 그러셨잖아요. 그렇다면 이 부분도 좀 잘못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거 아니겠어요? 국회의원 자격이 없다고 그러는데 더군다나 정부의 비서관이 된 거는 더군다나 더 심각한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지금 후보자 입장에서는 그 부분을 말씀드리는 걸 조금 어려운 점이 있다는 걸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니죠.
예, 예,
이거는 지금 소신 있게 얘기를 하셔야죠. 예, 소신이 있으셔야죠. 그래야지 우리가 우리 후보님을 믿고 또 공정하게 선거 관리를 한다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?
네,
이런 부분도 소신 있게 얘기를 못 하시면, 왜냐?
네,
김남국 전 의원에 대해서 그 부분이 국회의원 자격도 없다는 게 유효한데 그 비서관이 됐다는 것은 이건 상당히 좀 심각한 우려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그 당시 이제 행위를 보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.
고개를 끄덕이신 거 보니까 인정하시는 거네.
예, 예.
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후보자님이 선관위원으로서 최종 임명하더라도 정말 직에 대한 그런 사명감을 가지셔야 됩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저는 뭐 크게 제가 큰 기대를 하진 않는데 그래도 우리 후보자님이 지금 그런 소신을 갖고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저는 중립성을 갖고 중립적으로 선관위를 이끌어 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바꿀 수 있는 생각도 있습니다만은 하여간 그 우려를 불식시켜 주시길 바라고요.
네. 네. 예, 예. 예, 예. 예.
그리고 화면 한번 띄워주세요. 이 시간이 없는데 민주당의 탄핵 반대 내란죄 공범 현수막은 이제 허용한다는 내용입니다.
네.
근데 국민의힘의 이재명은 안 됩니다라는 현수막. 이게 이제 여론이 거세지자 입장을 번복한 거 아시죠? 그거는.
네, 보도를 언뜻 봤습니다만 구체적인 뭐 결정 경위 이런 건 확실히 잘 자신 있게 얘기를 못 하겠습니다.
아니 이거 상당히 그때 뜨거웠었는데요.
예, 보도 내용을 예, 언뜻 봤습니다.
이 내용은 아시겠죠?
예. 예.
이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끊임없이 이렇게 논란이 됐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구체적으로 그 당시에 전체적인 사건 문제가 되고 결정 과정은 확실히 제가 아직 살펴보지는 못했습니다.
그래서 아까 저기 투명하게 하신다고 하셨는데 선관위 법규 해석 과정에서 이제 그 세부 기준이 좀 모호하고 논의 과정도 이제 공개되지 않지 않습니까?
예. 예. 네. 아, 예. 예.
그런 부분을 투명하게 하신다 하니까 좀 공개도 하고 그래서 신청자가 선관위 결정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기.
예. 예. 예, 예. 알겠습니다. 의원님 말씀 명심하겠습니다.